코코넛 어깨 만드는 법 일 탄. 여러분, 제가 최근에 어깨가 좋아졌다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밋밋한 어깨에서 어떻게 둥글고 코코넛 같은 어깨 만들었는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어깨는 삼각근이라고 하는 근육 명칭이 있는데 세분화하면 일곱 가닥으로 나눠져 있고 상체 각도에 따라 먹는 부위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렇게 같은 자세로만 사레레 해봤자 각진 어깨밖에 되지 않습니다. 숄더 프레스, 오에이치피도 좋은 어깨 운동이지만 어깨뽕을 키우는데 사레레만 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저는 사레레 할 때 무조건 한 팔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쪽 부위를 더 집중하기 위함도 있지만 한쪽 팔씩 했을 때 가동 범위가 더 커지거든요. 내가 할 수 있는 최대 가동 범위를 아는 건 몸을 이쁘게 만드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사레레 동작이지만 이때 중요한 건 가슴을 든 상태를 유지하는 건데요. 포인트는 덤벨이 내려올 때 늘리는 동작에서 가슴에 힘을 주고 몸 안쪽으로 누르는 겁니다. 보통 수축하는 동작에서만 힘을 주고 내려올 때 힘을 빼게 되는데 수축 동작만큼 중요한 게 근육을 늘리는 동작입니다. 야! 늘리는 동작에서 어깨에 힘이 들어오고 있다면 어깨는 잘 늘리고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다양한 각도에서 진행합니다. 저는 이 정도 각도까지 간다고 생각될 정도로 후면 근육까지 개입시켜줍니다. 세 가지 각도로 서서히 올라오죠. 어깨가 세분화된 만큼 후루루비 씨아이아비 시업 골고루 펴줘야 코코넛 같은 볼륨감 있는 동그란 어깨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이 세 가지를 적용해서 아주 작은 무게부터 시작해서 정확히 삼각근 자극을 느끼면서 최소 삼십 개 이상씩 진행해줍니다. 어깨는 고반복입니다. 명심하세요. 어깨 운동 열심히 해서 우리 같이 코코넛 만들어 보자고요.